학교를 안 다녀서.
아, 학교를 안 다녀가지고. 대왕암 하면 삼국을 통일한, 예, 신라 30대 문무대왕. 예, 그런데 문무대왕은 왕릉이 없어요. 예, 그분은 우리나라 최초 왕인데 화장을 했어. 화장을 해서 동해 바다에 뿌렸다라고, 그게 삼국유사, 그 문무왕조 왕력편이 있거든요. 문무왕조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분은 왕릉이 없어요. 왕릉이 없는데, 자, 여기 경주 감포에 가면 문무대왕 수중릉이라고 혹시 가보신 적 있나요? 그 바닷가, 그죠? 그래서 저쪽에 바위섬에 가면 저기가 문무대왕이 화장해서 뿌렸다, 모셔놨다, 뭐 그런 이야기를 보고 써놨어요. 근데 여기도 울산에 대왕암이 있어요. 여기 대왕암은 뭐라고 여기 적혀 있나 하면, 자, 왕비가 세상을 떠난 뒤 큰 바위에 잠겼다라는 전설이 여기에는. 그러면 왜 여기에 대왕암이냐고 물으신다면 바위가 커요. 그래서 큰 바위를 우리가 대왕바위라고 불렀어요. 근데 이곳 사람들, 경상도 사람들이 댕바위라고 불렀어요. 그냥 합쳐가지고 대왕을 합쳐가 댕바위. 댕바위, 댕바위 했어. 근데 이 댕바위를 한자로 표기하다 보니까 대왕 큰 바위라는 뜻이에요. 여기는 큰 바위입니다. 아무 왕비하고도 상관없고 왕하고도 상관없고, 오시는 분들이 왕비의 능이 어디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세요. <laughs> 없어요. 용이 되어서 바위에 잠겼다 하는데 바위는 크지만은 그런 흔적이 없고, 이곳이 경주 수도, 그 당시에는 서라벌이었잖아, 그죠? 여기에는 물품을 대주는 곳이에요, 울산은. 예, 물고기도 잡아다 주고 나무도 베다 가지고 그 숯을 만들어 가지고 보내고. 경주 사람들은요, 나무로 밥을 안 짓고 거름이 나니까 숯으로 밥을 했다, 거름이 안 나잖아요. 그렇게 하는 그런 일을 이 변방이었던 울산 사람들 해줬나요. 고기도 잡아주고 모든 거. 예. 그래서 여기는 단지 경주보다 좋은 게 바다. 엄청 경관이 좋아요. 그래서 여기에는 네 개의 길이 있거든요. 저 위에가 대왕암이라고 써놨죠. 우리 현 위치가 여기예요. 그래서 이제 전설 바위길이라고 저 가에, 예, 그 가액하는 뜻은 알아요?
네.
격가지, 가변. 그래서 이제 여기에는 전설 바위길이에요.
절벽이 왔다 갔다 거리다 보니까 전설 바위길이고, 요 우리 지금 가는 출렁다리 이야기 들어보셨죠?
네.
예, 출렁다리 가는 쪽은 송림길이에요. 소나무. 예. 그리고 이제 가운데 길은 사계절길, 저 사람이 드나드는 곳. 그리고 저 뒤편은 해안 산책로. 이렇게 해가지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선생님들이 저 출렁다리 건너서 이렇게 가시다 보면 거기에는 체육공원이 있어요. 체육공원 뒤에 그 동해안에서 가장 먼저 세워진 등대가 있어요. 울기 등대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동해안에서. 거기에는 러일 전쟁 당시 1904년, 예, 그래서 1905년 러일 전쟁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러시아 발틱 함대가 일본의 기습 공격에 의해서 26척이 격파되는, 그래서 우리 동해안이 완전 일본 손아귀에 넘어가게 되는 사건이, 예, 예?
아, 어느 길을 가야 멋있을까요?
저 출렁다리로 많이 가요. 가고 울산 오면 그 돈을 안 받아요, 입장료를. 그래서 편리하게 선생님들 출렁다리 303m거든요. 그래서 강원도 정선에서 오셨다니까 원주 소금산 그 출렁다리 그건 또 404m라면서요. 우리 만들고 우리가 제일 길다. 예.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그게 더 길어요, 바다. 예, 그래서 우리가 빼앗겼어요. 입장료 줬습니다. 그렇게 해서 선생님들 울기 등대 한번 보시고 거기에서 이렇게 내려가면 이 다리가 나와요. 대왕교. 예, 대왕교 지나면 이제 큰 바위라는 의미로 그 대왕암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는 경관이 굉장히 아름답고 요 뒤편 잠깐 한번 보실래요? 울산 교육연수원이라고 있죠. 일제강점기 때는 저기가 일본 해군 기지가 있었던 곳이에요. 기지가 있어요. 일본 사람들이 여기에 딱 지키고 있어요. 동해 바다를. 그렇게 해서 울산이 국방의 도시예요. 우리 산업도시라고 하잖아요. 울산하면 석유화학, 그다음에 자동차, 조선, 그죠? 그 세 가지를 가지고 있는 도시가 울산 공업지역인데 거기에 이전에는 군사들이, 그래서 지금도 병영성이 있습니다. 중구에 가면 읍성을 둘러싼 병영성이 있고 수영도 있었는데 수영은 임진왜란이 일어나기 직전에 저 부산 수영구로 가버렸어요. 그래서 그 수영구가 있죠, 그죠? 수영이라는 것은 해군 총사령부. 다음 제 병영은 육군 총사령부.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선생님 여길 따라 쭉 가셨다가 요 가운데 길 있죠, 사계절. 경관이 아름다운 길로 이렇게 오시면 오늘 하루 즐겁게 관람이 안 되세요. 네.
예, 잘 들었습니다.
돈 받나?